You are the one that I will call when I'm drunk. You are the one that I just need to feel loved. You saved me from the broken house that I built. You took me in with open arms, and I still want you back, back, want you back, back, back.
주 여기 서 있었던 건가 봐.
어, 맞아.
스키야.
Station number N seventeen.
사 번이래.
사 번?
완전 일찍 왔는데 그래도.
물건을 잘 흘려버리는 습관을 가지시는 분 있잖아요. 후쿠오카 여행의 꽃이 유후인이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야, 호빵맨이다. 귀여워. 아, 그래서 뒤돌아보지 말라고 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색깔이 완전 대박인데? 와, 귀엽다.
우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귀여운데?
근데 이거 입고 있어. 유카타? 토끼랑 호랑이랑 쥐랑
토끼도 있네.
어.
우와, 이게 뭘까? 있는 건가?
나 아빠 차에다가 걸어다 살까? 주인이 쓸까?
이거 번역해야 되는데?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
와, 여러분 다 가시면은 뭐가 있냐면은 오이타현의 랜드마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정말 눈이 휘둥그레지는 상품들이 많으실 텐데 딱 몰라요. 와,
불 켜져 있는데? 여기 말한 거지?
허리병?
그래? 아, 가지네.
가지.
그냥 나무.
돈 벌어줘.
야, 아까 전에 날씨 좋았는데 갑자기 왜 이래?
어.
오늘 누군데? 주술회전?
어. 난 아무나 나와도 돼, 요즘에서. 아, 근데 조금은 아쉽다. <laughs> 노발로 나왔어. 어, 난 유지 뽑고 싶었는데. 하나 나와도 돼, 요즘에서. 하나만 더 뽑을까? 돈 바꾸는 것도 있지?
이틀 만에.
어.
먹고 나니까 사람 많아졌어.
어, 나이스.
멋진데? 먹을 때 숨 쉬면 안 돼.
어떤가요?
귀엽다. 앉아있는 거 봐. 유치원생 같아.
저를 이렇게 큰 거 하나 있을 텐데. 뭐 어쩔 수 없지. 여기서 또 하나 사줘야겠다.
고양이도 귀엽다. 한 명이 여러 탈을 쓴 게 아니야. 여러 명이 있는 거야?
어, 구분하는 방법이 있대.
뭐야, 진짜?
응.
야, 얘도 귀엽다.
흔드는 게 진짜.
これもリミテッド。そして目がアイがブルーでしょ。
응.
あの韓国ではいちまん円で売り買いされてる。いいです。
되게 빨리 나와 계신다.
그니까. 진짜 비 안 오는 게 너무 감사해.
그니까.
시즈오카 현 위에 야마나시 현이라고 있어요. 이 중간에 딱 걸쳐 있어요.
우리도 조개 탈 수 있는 어디야?
무조건 해야지.
안 되네. 내가 너무 저 아저씨처럼.
이거 뭐야? 아, 진짜 열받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네.
까마귀가 나올 것 같아. 어? 어, 얘야.
귀여워.
어, 까망이랑 베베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웃어, 웃어. 웃어. 고양이 같아.
흰양이랑.
사쿠라 거리인가 여기?
보면은 약간 미국 같기도 하다. 저거 야자수, 어 야자수 이런 것 때문에.
을 얻어서 간대요. 네, 이런 식으로 여행을 즐겨도 되게 재밌겠구나라고 저는 생각.
어, 안 버리길 잘했네. 요거트네. 요거트.
나 회사에서 먹는 거랑 똑같아.
아, 맛있다.
몇 시? 몇 시? 먹고 쇼핑을 해야 되니까. 어, 어, 어. 딱 눌러? 칠 분 차가 있고 십오 분 차가 있어.
십오 분 차가 서두르고 싶지 않아.
発車します。扉にご注意ください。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次は
여기 노선이 약간 그런가 봐. 쓰레기 노선?
아니, 봐봐. 차 타고 되게 가깝거든.
어.
십팔 분밖에 안 걸리는 거야.
이거는 아까 어, 오늘 아침에 내가 내리려는 것보다 더 어이없고 위험한 행동이었어. 혼자 역주행을.
캐널시.
아, 어째 우리만 내리더라.
어, 무지도 있다, 무지.
어. 누가 일 층 눌렀어? 뭐야?
눌러 있었어. 어.
체크 체크.
오.
이거 하이큐 아니야? 와. 뭐야, 거꾸로 있는 거야?
어. 빼꼼 하는 것처럼.
우와, 귀여워.
폼폼푸린 시나모롤. 그치, 양머리.
아, 세 글자.
쿠로미.
어, 쿠로미 맞아. 쿠키스 할까? 얘 귀여운데?
어, 진짜. 요즘에 넌 누가 제일 좋아?
오늘 보니까 얘 완전 귀여운데?
포차코?
아, 얘가 포차코야?
어.
어, 지금 들은 거야.
<laughs> 언제 집었어?
폼폼푸린 푸딩이야?
이게 샀어. 근데 별거 안 샀어.
어. 그
이게 거의 십이만 원.
십일만 원?
어. 기르기르는 안
내 최애 지브리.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나.
아, 이렇게 주문하는 거야?
어. 두 번?
어.
한 명당 하나씩 선택인 거구나.
어.
사카모토 데이지에 나오는 주인공 사카모토고요.
세카모토?
그리고 이거는 헌터헌터의 클로로, 나이아에 나오는 토도로키. 그리고 이거 랜덤, 이거 랜덤, 나이아에 나오는 주인공. 이건 헌터헌터의 키르아.
미쳤다.
귀엽다.
지리지리지리 해야
우롱하이볼.
파파고 킬까?
여기 뭔가 여기 젓가락이 껴져 있거든?
어. 아, 그걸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계속?
뭔가 안 되나 봐.
언어가 뭐라 불러요?
두리번 두리번 하면은 오십 원.
아,
어.
네? 있어?
내 스타일 아니야. 약간 차 같아 그냥.
어제보다 술이 더 세다. 짜가 눈빛 보내기.
들어가세요. 어, 입수. 이렇게 하면 되잖아.
건너! 우산 들고 왔는데 비가 안 옴. 하지만 아까워서 쓰고 다녀야 돼. 아주 가차샷만 보면 눈이 돌아가지고.
근데 약간 짐 보관한 것 같아서.
<laughs> 중독 아니야?
동전만 넣을 수 있어.
<laughs> 중독 현상.
짐, 동전 넣어서 랜덤 짐 뽑기.
우와.
세 개?
응, 응.
세 개 하고 많이 맛있으면 또 오면 되잖아.
그치, 가까워.
다자이후에서 산 부적 같은 거. 이건 캐널시티에서 산 손수건. 귀를 기울이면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지브리 애니메이션이에요.
확률이 너무 많은 게 있던 거야. 어. 열 개가 넘어가는 거야. 근데 내가 싫어하는 애만 한 두세 개 있어서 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서랍장이 좀 풍부해지고 좋아.
일 차.
나 모찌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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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었어.
됐어.
달려 보자.
달려.
나 너무 힘들어.
근데 넘어지면 안 돼.
그런 거 같아.
또 시작이다, 또 시작.
자, 스탑 해주세요. 오잉 오잉. 살균.
또 시작하면 재밌겠다.
살균. 어머, 쉣.
어머머머머.
옆에 있는 창문 찍는다고 이렇게 남향에서 카메라도 들고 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계속 이렇게 너쪽 창문을 쳐다보는 거야.
오. 오, 나, 나, 나 그냥 되게 민망한 거야. 어, 탄산 진짜 없다.
응?
그 목 따가움이
괜찮다.
부드럽지,
없어.
응.
부드럽지.
맛있다.
응.
김광석.
김강선 그거 진짜 좋아.
저, 어.
에이아이로?
오.
근데 사실 뭔 노래도 정확히 몰라. 근데 좋은데?
응, 그치.
응. 약간 옛날 노래 같아, 진짜.
응. 그리고 뭔가 약간 비 올 것 같고.
어어어어.
음.
그거 알아?
뭐?
한 우리 중학교 때쯤에 나왔던 건데 메론 빵이거든? 네모난 빵이 있어.
응. 없어졌어?
어, 그럴 맛, 그런 맛이 나는 빵을 다시 먹고 싶어.
두 개인가? 아, 이게 두 개로 이렇게.
어, 어, 맞아.
이거다.
이거?
어, 맞아.
아, 이거 알아.
이렇게 돼 있는 거.
맛있다.
이거. 이거 아는 사람.
내가 너무 좋아해서 진짜
우리 동년배.
우리
했으면 좋겠는데.
응.
튀김우동.
이거 무 엄청 크다. 이불인데? <laughs> 잘 자.
맥주 먹어서 잘 잘 듯.
응.
샤워.
국물은 우선 오케이.
음, 국물이 오케이면 뭐.
면은 뭐
뭐.
숟가락만 얹는 거지.
보다.
이야, 뜨겁다.
라면.
You and I wanna leave everything behind.
응.
If you wanted to, promise you we will be alright if it's you and I, you and I.